어린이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2020년 3월 8일 행복나눔교회 주일학교 우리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조은율 어린이 한번 대표로 기도해 주실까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렇게 코로나로 힘든 와중에도 예배를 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배를 잘 깨달을 수 있게 해주시고 코로나가 빨리 괜찮아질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교회 교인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다른 사람들의 건강도 지켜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 제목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죄인들을 부르셨어요.
네, 마가복음 2장 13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 나가심에 큰 무리가 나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가르치시니라.
또 지나가시다 알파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리라.
그의 집에 앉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으니 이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예수를 따름이러라.
바리새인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죄인 및 세리들과 함께 잡수시는 것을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세리 및 죄인들과 함께 먹는가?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자, 우리 친구들, 운동장에서 뛰다가 넘어져서 피가 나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보건실에 가야 돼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온유야, 넘어졌어. 그래서 피가 나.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엄마한테 전화해.
엄마한테 전화해요. 어떻게 해야 되냐면,
학교에서는 보건실 가고, 또 밖에 그냥 밖에도 혼자면 전화하고.
전화하고, 아니면 집에 와서 깨끗이 상처 부위를 씻고 그 위에 이런 반창고를 발라야 되겠죠.
밴드.
밴드, 반창고, 밴드를 발라야 되겠죠. 자, 그리고 더 심하게 아프면
바르는 게 아니라
삐뽀 삐뽀.
그치, 붙이고. 더 심하게 다치면
119.
병원에 가서 만약에 찢어진 부분이 있으면 꿰매고 수술도 하고 그 다음에 다친 부분을 상처를 싸매야 돼요. 목사님이 초등학교 4학년 때 학교에서 친구랑 장난치다가 넘어졌어. 넘어져가지고 그 풍금이라고, 너무 옛날 얘기지만 디지털 피아노 말고 이런 옛날 피아노 같은 게 있는데 모서리에 머리가 부딪혀가지고 만져보니까 피가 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했을까요? 병원에 갔어요. 병원에 가가지고 막 여기 그 뭐지 화장지로 이렇게 잡고 엄마가 와가지고 버스를 타고, 택시 타고 갔으면 좋았을 텐데 버스를 타고 네, 병원에 가서 찢어진 데를 꿰맸어요. 그렇게 수술을 했죠. 우리 친구들도 다쳐가지고 기부스를 하거나 찢어져가지고 꿰매거나 이렇게 한 경험 있나요?
저는 없어요.
네, 그렇군요. <laughs> 네, 어쨌든 이렇게 심하게 다치면 병원에 가야 돼요. 병원은 어떤 사람이 가는 곳이죠?
아픈 사람.
아픈 사람.
안 아픈 사람은 병원에 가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의사는 돼요.
아, 의사는 되죠.
간호사랑.
그렇죠. 자, 이렇게 아픈 사람이 가는 곳이 병원이에요. 그리고 아픈 사람에게는 누가 필요하죠?
보호자도 돼요. 의사.
네, 의사 선생님이 필요하죠. 예수님이 그렇게 오늘 어떤 사람을 만나면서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자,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건강한 사람에게 의사가 필요 없고 병든 사람에게 의사가 필요하다. 나는 의인이 아닌 죄인을 부르러 왔다.
네, 아픈 사람에게는 의사가 필요하고 아프지 않은 사람에게는 의사가 필요 없는 것처럼 예수님은 의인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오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오늘 호숫가를 거닐다가 세관에 앉아있는 세리, 레위라는 사람을 보았어요. 그래서 레위라는 사람을 그린 그림이 있어요. 이탈리아 16세기에 그린 그림인데, 자, 이렇게 뭘 들고 있죠?
책.
책을 들고 있죠. 이 책이 뭐냐면 무슨 책일까? 세리니까.
그 돈을 거둔 수액을 적는 책요?
그렇죠, 그렇죠. 장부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책에 장부 같은 데에 돈을 이제 누가 얼마를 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기록한 이런 그림이 있어요. 이 사람 표정 보니까 어떤 사람처럼 보여요?
조금 심술궂은 그거 마녀?
심술궂은 사람처럼 보이죠. 실제로 세리라는 직업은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그리고 그 사람이 호숫가를 거닐고 있다가, 예수님이 호숫가를 거닐다가 레위라는 사람을 만난다고 했는데 이 호숫가가 무슨 호숫가냐면 갈릴리라는 호수예요.
갈릴리.
자, 여기가 어떤 곳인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목사님이 자, 구글 맵을 이용해가지고 가버나움을 쳐봤어요. 카르페나움 이렇게 CAPERNAUM 이렇게 치면은 이스라엘의 가버나움이 나오죠. 그래서 이렇게 자, 크게 볼게요. 자, 이스라엘은 여기 있죠. 여기. 자, 아프리카와 유럽과 아시아가 연결되는 가운데, 한가운데 이스라엘이 있어요.
서남아시아.
자, 그 다음에 여기 호수가 보이죠?
네.
네.
이 호수가 바로 무슨 호수일까요?
갈릴리.
맞아요. 갈릴리 호수고 여기 보면은 가버나움. 자, 여기 보면은 자, 가르페나움, The Town of Jesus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이것이 유적지예요.
Town of Jesus.
유적지. 예수님의 고향 유적지인데 여기가 바로 가버나움 이렇게 사진이 있죠. 자, 그 다음에 이거를 바로 이곳입니다. 자, 이곳이 호수가 보이죠.
비리.
호수가 보이고, 자, 호숫가, 여기가 유적지, 옛날 유적지인데 여기 어디에 이 길 어딘가에 이런 이제 길 어딘가에 책상을 깔아놓고 세리가 지나가는 사람들한테 세금도 받고 그런 일을 했었나 봐요.
있고.
이곳을 지나가다가 누구를 만났어요?
예수님.
누구를 만났어요?
세리 레위.
바로 레위라고 하는, 자, 레위라고 하는 사람을 만났어요. 레위는 직업이 뭐라고 했어요?
세리.
세리. 세리는 세금을 걷어들이는 사람이었어요. 이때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떤 나라의 지배를 받고 있었을까요?
로마.
그래요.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어서 자기 백성들에게, 같은 민족인데 자기 백성들에게 세금을 걷어서 로마에게 세금을 갖다 주는 그런 일을 했어요. 최대한 많이 갖다 줄수록 로마에서 인정해줬기 때문에 자기 백성들에게 많은 세금을 부과했기 때문에 백성들이 세리를 좋아했을까 싫어했을까?
싫어해요.
맞아요. 우리나라 역사로 치면 일본 앞잡이, 매국노 같은 그런 사람들이 세리였어요. 그래서 세리는 증인으로 어떤 그런 재판에서 증인으로서 자격이 없어요. 왜냐하면 세리는 거짓말을 많이 한다라는 인식이 있어요. 그래서 유대인 속담에는 이런 말이 있대요. 밤에는 사자가 다니고 낮에는 세리가 다닌다.
거짓말하기 싫다.
사자만큼 세리가 싫고 무서운 그런 존재였다는 것을 얘기를 해주죠. 그런데 충격! 예수님이 누구의 집에 갔어요?
세리 레위.
예수님도 유대인이잖아요. 그런데 다 사람들이 싫어하는 레위의 집에 예수님이 찾아간 거예요. 와, 예수님, 헐. 제자들이 실망했겠죠.
제자들은 아, 우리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 나라를 다시 만들어 보자 이랬는데 예수님이 세리를 만나고 레위의 집에까지 간 거예요. 나쁜 사람 집에 예수님이 찾아간 거예요. 자, 이것을 보고 바리새파 율법학자들이 예수님의 행동을 흉보았어요. 아, 저 예수 이상한 사람이랑 다니네? 아, 이스라엘을 구원할 사람이라고 하더니 나쁜 사람이랑 어울리고 안 되겠어! 이런 이야기들을 한 거죠. 자, 사람들은 세리를 죄인이라고 부르며 싫어했어요. 그래서 죄인인 세리를 찾은 예수님도 비난했던 거죠. 그런데 예수님은 뭐라고 말하냐면 오늘 17절에 읽었던 것처럼 의인이 아니라 누구를 부르러 왔다고요?
죄인.
죄인을 부르러 왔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예수님은 아무런 문제가 없는 사람들에게 온 게 아니라 문제가 있는 사람, 힘들어하는 사람, 사람들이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라 사람들이 싫어하는 사람을 일부러 찾아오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런 사람들에게 누가 필요하기 때문이죠?
예수님.
맞아요. 우리도 겉으로는 멀쩡해 보이지만 우리 안에 죄가 많이 있어요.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다 죄인으로 태어나요. 그러면 예수님은 누구를 위해 오신 걸까요?
우리.
맞아요. 죄인인 나를 위해 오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만날 때에 세리처럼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고 사람들에게 인정받을 수 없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예수님이 세리인 레위에게 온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이 나를 위해 오셨다는 것을 우리가 감사해야 되겠죠.
네.
예수님은 잘못도 저지르고 실수도 많이 하는 우리를 불러주셨어요. 그 예수님께 우리 예수님 죄인이 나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런 마음으로 오늘 이 말씀을 잘 마음에 새겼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네.
자, 그러면 마지막 질문, 자, 문제를 내보겠습니다. 이 레위는 예수님의 제자가 됐는데 과연 어떤 사람이 됐을까요? 이 레위 사람, 이 레위는
마태.
오, 어떻게 알았어요?
<clears throat> 들었어요.
누구한테?
큐티에서.
아, 역시 우리 친구들 큐티를 하니까 알았군요. 맞아요. 레위는 세리, 이스라엘 사람들이 싫어하는 세리였지만 예수님이 불러주셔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그리고 우리 친구들 신약성경 제일 앞에 나오는 성경이 무슨 성경이에요?
마태복음.
그래요. 마태복음을 쓴 사람이 바로 이 세리였던 레위예요.
너무 놀랍죠?
네.
네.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 내가 지금 작고 어리지만 마태복음을 쓴 레위처럼 나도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기록하는 사람, 나의 삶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써내려가는 그런 주님의 사람이 될 거예요. 이렇게 다짐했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네.
자, 우리 친구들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죄가 많고 하나님의 구원을 받기에 정말 부족하지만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예수님 때문에 구원받았음을 믿습니다. 우리도 자라나서 정말 레위가 마태가 돼서 마태복음을 쓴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한 사람이 된 것처럼 우리도 미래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서 귀하게 쓰임을 받는 그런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지켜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아직까지 코로나가 잠잠해지지 않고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집에서 있고 외출은 자제하고 손을 자주 씻어요.
또 온유는?
그리고
밖에 나갈 때 마스크를 하고 또 나갈 때 꼭 손소독제를 바릅니다. 들어올 때도 마찬가지로.
집에서는 밖에 못 나가고 집에 있으니까 뭐 하면 좋을까요? 집에서?
말씀을 묵상하고 공부를 열심히, 학교에서 못하는 공부를 합니다. 그리고 가족과의 시간을 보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친구들도 그렇게 시간 알뜰하게 잘 보냈으면 좋겠어요. TV도 좀 봐도 괜찮지만 너무너무 지겹고 힘들 거예요. 어른들도 힘든데 우리 친구들 많이 힘들죠?
네.
네, 그렇지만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이 일이 빨리 지나가고 특별히 또 이 일이 생겨난 그런 이유에 여러 가지 원인들이 있는데 <clears throat> 그런 모든 문제들이 잘 해결돼서 우리가 또 건강하게 학교 다니고 같이 예배할 수 있도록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네.
네.
자, 우리 친구들 그러면 다음 주에 또 영상으로 만나게 될지 아니면 예배를 드리게 될지 아직 모르겠지만 우리가 상황이 바뀌는 대로 또 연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선생님들도 우리 친구들에게 큐티 나눔 해주시고 또 각 가정에서 부모님들은 우리 자녀들과 큐티 하는 거 좀 도와주시고 봐주시고 또 책도 읽어주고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안녕.
안녕.
안녕.